자, 13번입니다. 그림은 매질 1에서 매질 2로 진행하는 파동의 진행 방향과 파면을 나타낸 것이고, 같은 파면 위에 있는 점 A, B는 같은 시간 동안 각각 A'과 B'으로 이동한답니다. 1과 2에서 파동의 속력은 각각 V1, V2이다. 입사각 I는 굴절각 R보다 크다 해놨죠. 실상은 이 그림은 6차 교육과정인가 거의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으면서 굴절 법칙을 증명하기 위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개정된 교육과정에서는 이 그림이 아마 빠졌을 겁니다. 그러고 보면 옛날 책에 있는 것들이 문제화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게 V1이고요. 여기에 매질 1에서의 속도가 V1, 매질 1이 V1, 매질 2에서의 속도가 V2라고 지금 주어졌어요. 자, 이게 이렇게 왔고요. 이게 파면. 이 파가, 즉 이렇게 생긴 파가 이렇게 진행해 오는 겁니다. 되셨죠? 이게 파의 진행 방향이에요. 지금 화살표는. 자, 이렇게 왔다가 이게 꺾여져서 이렇게 꺾여진대요. 법선을 그렸더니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꺾여졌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법선을 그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꺾여져서 나가겠죠. 그렇죠? 자, 그랬을 때 파의 진행 방향과 수직 방향으로 그리는 게 바로 파면이라고 했어요. 수직 방향으로 그리면 이게 파면이에요. 즉 이렇게 오던 게 꺾여가지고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이게 수직이고요. 요게 뭐라고 했냐면 요게 입사각 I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굴절각이 어디냐면 요게 R이라고 했어요. 요게 R. I는 R보다 크다고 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똑같은 시간 동안 요거는 A는 A'까지 가는 거리가 얼마예요? 시간이 t라고 해봅시다. 델타 t. 델타 t 동안에 가는 거리는 V1 곱하기 델타 t예요. 그렇죠? B가 B' 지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요 거리는 뭐냐면 요 거리요. 즉 B, B'의 선분 거리는 V2 델타 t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어디다 썼죠? 이거요. 이거는 AA'의 길이에요.
됐죠? 파동의 진동수는 I, 지금 옳은 것만 찾는 겁니다. 진동수는 1에서가 2에서보다 크다 해놨죠? 진동수는 언제나 같다 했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요게 입사각이면 요게 입사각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게 굴절각이면 이게 굴절각이에요. 왜 그런지는 증명하세요. 자, 이렇게 굴절각 나와요. 그러면 사인 입사각은 A prime B분의 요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해봅시다. 사인 입사각 I는 요거는 A prime B분의 요거죠. A prime B분의 A A의 길이에요. A A는 뭐라고 했습니까? V1 델타 T. 자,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사인 굴절각은 요거예요. 요게 90도니까 요거분의 요거 나오죠. 굴절각은 A prime B분의 BB prime의 길이에요. 근데 BB prime이 뭐라고 했어요? V2 델타 T. 그 다음에 요거는 A prime B 이렇게 또 동일하고요. 따라서 A prime, A prime B의 길이는 뭐란 얘기예요? 사인 입사각분의 V1 델타 T가 된다는 얘기고, 여기서는요. A prime B는 사인 굴절각분의 V2 델타 T란 얘기고요. A prime B가 똑같아요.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하고 equal 관계되지요? 그러면 V1 델타 T 나누기 사인 입사각은 V2 델타 T 나누기 사인 굴절각 이렇게 나와요. 델타 T 없어지죠. 따라서 이걸 정리하면 뭐가 돼요? 사인 입사각분의 사인 굴절각, 사인 굴절각 나누기 사인 입사각은 뭐가 돼요? 이게 이쪽으로 하고 이게 이쪽으로 오니까 V1분의 V2 된다고요. 자, 그럼 봅시다. 봅시다. 요거랑 니은 봅시다. A, A prime 곱하기 sin R은 B, B prime 곱하기 sin I다. 맞습니까? A, A prime 요거 곱하기 sin R은, 자, 그럼 여기에서는요. A, A prime 요거 A prime B는 sin I분의 A, A prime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A prime B는 반대로 sin R분의 B, B prime 나와요. 그럼 요거랑 요거랑 또 같다고 놓으면 되죠. 그러면 A, A prime 나누기 sin I는 sin R분의 B, B prime 나와요. 자, 이거 계산하면요. A, A prime 곱하기 sin R은 B, B prime 곱하기 sin I. 요거 나오죠. 따라서 니은 보기 맞았고요. 디귿 보기 보세요. V1분의 V2는 요거 나오죠. 맞았습니다. 그래서 기역만 틀렸으니까 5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입니다. 14번이에요. 14번 보시면 그림은 공기 중에서 진행하던 단색광이 점 P의 입사각 60도로, 입사각 60도로 입사해서 물체 A에서 진행하다가 점 Q에 도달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래요. 점 Q에 도달한 모습을 나타낸 것인데 PQ는 공기와 A의 경계면상의 접이랍니다. 공기 중에서 단색광의 파장은 람다랍니다. 자, 14번입니다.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직각, 직각, 여기 직각. 그 다음에 이게 165도. 165도. 됐죠? 법선을 그려요. 이 법선에 들어갔는데 얼마의 각도로 들어갔냐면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게 60도래요. 그리고 나서 30도로 꺾여서 이렇게 갔답니다. 이게 30도 갔어요. 여기가 Q점, 여기가 P점이에요. 이게 A고요. 주변이 공기래요. 자, 이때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단 공기의 절대 굴절률은 1이라고 나왔어요. A의 굴절률 찾으래요. 그럼 뭐가 주어졌어요? 꺾이는 것만 주어졌죠? 그렇죠? 자, 그럼 기역 봅시다. N, 공기 중에서 A로 들어가요. 공기 중에서 A로 들어갈 때의 상대 굴절률은 입사각 얼마예요? 60도죠? 사인 60도, 굴절각은 사인 30도. 그렇죠? 60도 얼마예요? 2분의 루트 3. 30도는 2분의 1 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루트 3 나와요. 이 루트 3은 절대 굴절률로 하면 N, A의 절대 굴절률 나누기 N, 공기의 절대 굴절률. 공기는 얼마라고 했습니까? 1이라고 했죠? 따라서 A의 절대 굴절률은 루트 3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A의 굴절률 루트 3 기역 맞았습니다. 니은, A에서 단색광의 파장은 루트 3 람다냐 봅시다. 니은, N, A의 절대 굴절률이 루트 3이에요.
됐죠? 자, 그럼 요거를 그대로 쓸게요. 루트 3, 루트 3은 이거 하면은 N 공기분의 NA죠. 파장으로 하면요, 공기 중에서의 파장, 그렇죠? 람다 공기 중에서의 파장, 람다 A에서의 파장 나와요. 그런데 지금 공기 중에서의 파장은 람다라고 했어요. 람다. 따라서 람다 A는 어떻게 나오냐? 따라서 람다 A는 루트 3분의 1 람다 나오죠. 찾아보세요. 틀렸죠? 루트 3 람다라고 했으니까. 디귿. 단색광은 Q에서 전반사하느냐? 자, 여기서 전반사하느냐? 전반사하느냐? 그럼 전반사하기 위해서는 이에 입사한 이 각이 몇 도냐? 이걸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걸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여기서 이렇게 수평선을 그려보세요. 그럼 여기 90도 나와요. 그렇죠? 자, 그러면 또 아래쪽 사각형이고 위쪽도 사각형이에요. 그러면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죠? 사각형 내각의 합은 360도죠. 됐습니까? 그럼 165도, 이게 두 개 하면 180도. 그러면 180도, 165도 합하면은 나머지 360이 돼야 되니까 15도가 나옵니다. 여기가 15도예요. 요 각이, 자, 요 각이 15도란 얘기예요. 요 각이. 됐습니까? 됐죠? 그러면 요 전체 각, 요건 얼마예요? 90도 더하기 15도니까 105도예요. 됐죠? 자, 법선을 그렸어요. 법선을 그려서 이렇게 쭉 연장하면 봅시다. 이게 얼마가 나올까요? 요게 또 다른 사각형이죠? 요게 또 다른 사각형. 또 다른 사각형에 105도면, 여기가 90도, 여기가 90도, 90, 180도, 105도니까 요 가격은 얼마 나와요? 75도 나와요. 그런데 요 삼각형에서 따지면 요 각은 요거 더하기 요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가 35도니까 요게 45도란 얘기예요. 이게 45도면 입사각 요 놈이 45도란 얘기죠. 자, 그럼 입사각 45도는 찾았어요. 그러면 A에서 지금 공기 중으로 갈 때예요. 디귿 N, A에서 공기 중으로 갈 때입니다.
됐습니까? 입사각은 45도. 요거는 N 공기 나누기 NA죠. A는 루트 3분의 1. 그렇죠? 자, 이걸로 하면은 임계각은 사인 굴절각이 90도가 될 때고 입사각은 얼마일 때냐 그러면 세타 C 이렇게 나와요. 세타 C는 요거는 1이니까 따라서 사인 세타 C는 뭐란 얘기예요? 루트 3분의 1이에요. 그러면 사인 임계 45도 봅시다. 지금 45도로 들어왔으니까 사인 45도는 얼마예요? 2분의 루트 45도 2분의 루트 1이죠? 루트 2죠? 그쵸? 루트 2분의 1이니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해보세요. 누가 커요? 이게 크죠? 크다는 얘기는 임계 세타 C보다 요게 더 크다는 거죠. 임계각보다 더 크다는 얘기죠. 따라서 45도는 임계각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임계각보다 크니까 여기서는 전반사가 일어나야 되죠. 그래서 디귿 맞았으니까 기역과 디귿이 맞아서 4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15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단색광이 공기에서 매질 A로 이루어진 원형 물체를 지나 매질 B로 진행하였답니다. 공기에서 A로 입사할 때 입사각은 45도, 나에서 B로 나올 때 굴절각은 30도랍니다. 공기에서 단색광의 속력은 C이고 O는 원의 중심이랍니다. 원의 중심. 자, 15번 봅시다. 요것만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이렇게 있고요. B 매질 B고요. 주변은 여기가 A예요. 중심이 여기가 O고요. 자, 요게 45도를 이루면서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45도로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에 접선을 그리고 법선을 그린 거예요. 그럴 때 요 놈이 살짝 꺾여갖고 이렇게 왔고요. 여기서부터 다시 또 접선 그리고 법선을 그리면 중심에서부터 이어진 선 이렇게, 이게 법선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꺾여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요게 30도랍니다. 자, 그럼 봅시다. N 공기 중에서 지금 어디로 가요? A 중으로 가요. 여기는 공기라고 했어요. 그렇죠? 공기에서 A로 갈 때. 그러면 이거는 사인 입사각 얼마예요? 45도. 굴절각은요? 자, 굴절각 요거를 법선과 이루는 각 요거를 세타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사인 세타예요.
됐죠? 이거는 N 공기 중에서의 절대굴절률, N A에서의 절대굴절률. 그 다음에 속도라면 공기 중에서의 속도, 공기에서의 단색광의 속력 C랍니다. C. 그 다음에 A에서의 속도 VA 이렇게 표기하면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A에서 이번에는 A에서 B로 들어가요. N, A에서 B로 들어갈 때, 그럼 이거는 sin 입사각이 뭐예요? 여기가 세타면 똑같이 가야 되니까 여기 세타죠? 세타요. sin 세타. 굴절각이 얼마예요? 굴절각이 30도. 그렇죠? 그러면 sin 30도. 요거 하면 N A분의 N B 나와요. 요거 하면은 V A V B 이렇게 되고요. 됐죠? 자, 그러면 먼저 이걸 계산해 봅시다. 이걸 계산하면, 요걸 계산하면 요거랑 뭘 할까요? 요거랑 계산해 봅시다. 그럼 이퀄 관계하면 sin 45도 루트 2분의 1, 따라서 루트 2분의 1 곱하기 sin 세타분의 1이 VAC 이렇게 나와요. 따라서 VA는 뭐가 나오죠? 루트 2 곱하기 C 곱하기 sin 세타 나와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놈에서 요놈하고 요놈하고 또 마찬가지로 해봅시다. 하면은 sin 30은 얼마죠? sin 30도가 2분의 1이죠. 그럼 2분의 1분의 sin 세타 하니까 2 sin 세타. 2 sin 세타는 VB분의 VA인데 VA가 요거 곱하기 루트 2 C sin 세타. 양변에서 sin 값은 없어지고. 그렇죠? 따라서 VB는 뭐가 나와요? VB는 2분의 루트 2 C 나와요. 이거는 루트로 하면 유리화하기 전으로 하면 루트 2분의 1 C 나오죠. 자, 그럼 찾아보세요. B에서의 속력. 네, 3번 됐습니다. 3번입니다. 그 다음에 자, 16번입니다. 다음은 빛의 전반사에 대한 실험이랍니다. 그림 1과 같이 단색광 X를 공기에서 한쪽 각이 43도인 사각형 프리즘에 입사시켜 P점에 도달했답니다. P점에 도달하도록 하랍니다. P점에서 X 입사광선과 반사광선이 이루는 각, 그건 세타를 변화시키면서 P점에서 전반사 여부를 관찰하랍니다. 그 다음에 그림 2와 같이 X를 공기와 사각형 프리즘의 경계면에 수직으로 입사시켜서 Q점에 도달하도록 하고 Q점에서 전반사 여부를 관찰하랍니다. 자, 그럼 보세요. 실험 결과 P점에서의 전반사 여부, 세타가 0부터 83도까지는 안 일어나요. 근데 이 세타는 입사각과 반사각을 합한 거예요. 따라서 법선과 이루는 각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거의 절반 가격이어야 되는 겁니다. 절반 가격, 절반 값인 얼마예요? 41.5도. 41.5도까지에서는 전반사 안 일어나고요. 41.5도보다 크면은 전반사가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됐죠? 그러면 X의 속력은 옳은 것 찾으랍니다. 공기에서가 프리즘 내부에서보다 크다. X에서 속력은 공기에서가 프리즘 내부에서보다 크다. 자, 그럼 각도를 보면 되죠? 각도가 공기에서가 더 크지요? 소환 매질입니다. 그러니까 공기에서가 프리즘 내부에서보다 큰 거 맞았습니다. 니은, 공기와 프리즘 사이에서 임계각은 40도보다 크다. 41.5도를 기준으로 됐으니까 40도보다 큰 거 맞았습니다. 디귿, 기역은 일어날까요? 기역, Q점에서의 전반사 여부 43도로 입사하면 나머지 반대가 47도. 즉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가 나번 그림 2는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여기 이렇게 입사했는데 여기가 43도예요. 그럼 여기 47도죠? 자, 법선을 그리면 이게 43도죠. 그러면 됐습니까? 그럼 꺾여야 되는데 어디가 밀환 매질이에요? 프리즘이 밀환 매질이죠. 이게 밀이고 소란 말이에요. 그러면 꺾일 때 이 43도보다 더 크게 꺾여야 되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전반사가 일어난 각도 기준이 지금 41.5도란 말이에요. 그런데 43도로 입사했으니까 이거보다 크죠. 따라서 전부 전반사가 일어나야 되죠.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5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입니다. 17번 보세요. 17번 보시면 그림은 공기에서 한쪽 각이 45도인 프리즘에 수직 입사한 단색광이 점 P에서 공기로 굴절하여 입사 방향과 15도의 각을 이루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17번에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단색광이 들어갔어요. P점에 부딪혔어요. 근데 법선을 그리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똑바로 진행한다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요게 이렇게 진행해야 돼요. 여기서 15도. 법선과 이루는 각도가. 그럼 여기가 45도라고 그랬죠. 45도. 그렇죠? 그럼 이거 그리면 여기가 90도니까 여기도 45도예요. 됐죠? 요게 45도고요. 이게 45도, 전체 45도, 요건 30도.
잠시만요. 45도죠? 이게 90도죠? 이게 90도. 90도고요. 이게 45도니까 45도, 15도, 이게 60도. 이게 60도, 이게 30도 나와야 되죠. 이게 30도. 자, 아무튼 P에서 입사한 단색광의 굴절각은 입사각보다 작다 했거든요. 굴절각 요거지요. 입사각보다. P에서 입사한 단색광의 굴절각은 입사각보다 작습니까? 입사각이 얼마예요? 법선과 이루는 각도가 입사각이죠. 그렇죠? 법선은 이거예요. 법선과 이루는 각도 요거예요. 법선과 이루는 각도 요거가 굴절각은 60도고요. 따라서 굴절각은 입사각보다 커요. 그럼 소화매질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프리즘의 굴절률은 2분의 루트 6이냐 한번 봅시다. N 프리즘에서 공기 중으로 갈 때, 프리즘에서 지금 공기 중으로 갈 때요. 입사각이 얼마예요? 45도죠? 사인 45도, 굴절각은 60도 됐죠? 사인 60도예요. 그러면 N 프리즘이에요? 공기예요? 프리즘, 위는 공기 이렇게 되죠. 공기의 절대 굴절률 이거는 1이라고 했어요. 따라서 N 프리즘은요, 사인 45도 분의 사인 60도 나와요. 사인 60도 나누기 사인 45도, 사인 60 얼마예요? 2분의 루트 3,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하니까 없어지고 뭐 나와요? 루트 2분의 루트 3 하니까 2분의 루트 6, 2분의 루트 6 나옵니다. 그럼 니은 맞았죠? 프리즘에서 단색광의 속력은 3분의 루트 6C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N 프리즘에서 공기 중으로 갈 때, 프리즘에서 공기 중으로 갈 때, 자, 그러면 굴절률은 N 프리즘분의 공기니까 이거 거꾸로 해주면 되죠? 루트 6분의 2 나와요. 이거는 V 프리즘 나누기 V 공기예요. 공기에서가 C라고 했어요. C분의 V 프리즘이에요. 따라서 V 프리즘은 뭐가 나와요? V 프리즘은 이거는 이거 곱하기 요거 나오죠? 그러면 루트 6분의 2 C 나와요. 그러면 6분의 2 루트 6 C니까 뭐 나와요? 3분의 루트 6 C. 찾아보세요. 네, 맞았습니다. 그래서 디귿 맞았으니까 니은 디귿 5번이 정답입니다. 18번 그림은 광섬유를 이용한 광통신 과정을 나타낸 것인데 송신부, 수신부로 나눠지고 전기신호가 가요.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발신기에서는 빛 신호가 전기 신호로 전환된다. 전기 신호를 빛으로 바꾸는 거죠. 틀렸습니다. 니은 광증폭기는 전기 신호를 증폭시켜요? 아닙니다. 빛 신호를 증폭시키는 거죠. 틀렸습니다. 디귿 광섬유에서 굴절률은 코어가 cladding보다 크다. 맞았죠? 그래야지만 전반사가 일어나죠. 코어가 커야지만. 그러니까 디귿만 맞았으니까 2번이 정답입니다.